네, 안녕하세요. 저는 알코올, 도파민, 우울, 대인기피 그런 합병증들 때문에 예민함까지 와서 매사에 부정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좀 찐따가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창욱입니다. 안녕하세요, 창욱입니다. 어느덧 방송한 지도 1년이 이제 넘었습니다. 원래 이맘때쯤이면은 일본에 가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전 세계적으로 좀 심각한 문제가 있어서 불가피하게 갈 수가 없게 됐네요. 그러다 보니까 좀 시간이 남아서 저희 구독자분들 이렇게 만나 뵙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좀 많은 것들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느끼다 보니까 지금 드는 생각은 제가 정말 많은 사람들을 바꾼 건 맞습니다. 모태솔로였다가 연애를 한다든지, 근데 단순히 연애하는 게 그렇게 자랑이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정말 30평생, 40평생 여자 한번 손도 못 잡아본 분들에게는 그게 정말로 그분들 입장에서는 인생의 큰 변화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분들이 바뀌어가는 모습들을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카메라가 있으면은 좀 더 이제 부담을 느끼셔서 안 바뀌거나 아니면 정작 제가 원하는 끈기와 열정만큼은 이렇게 못 해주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사실 그분들이 제가 요구하는 열정과 끈기를 못 지켰다라기보다는 제가 그분들에게 제가 말하는 것처럼 행동하지 못하고 좀 경솔하게 너무 제 멋대로 산 것 같아서 그분들이 안 바뀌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렇게 얘기하면 나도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래야 나를 보고 배우는데 나는 그러지 못하는데 그분들에게 요구만 하니까 그분들이 좀 배우는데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제일 간과했던 것은 저는 20몇 년 동안 제 인생을, 저라는 사람의 인생을 바라봐왔지만 그분들은 저를 보는 그 순간이 짧으면 하루, 길게는 몇 번 안 되는 그 시간 동안 저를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한 게 저의 큰 잘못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직접 바뀌는 방법을 뭘 알려주고 어떻게 하면 바뀔 수 있는지를 알려준다기보다 지금 당장에 제가 그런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저부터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컨텐츠는 제가 어떻게 노력을 하고 어떻게 바뀌어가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솔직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누가 봐도 찐따고 누가 봐도 찐따고 인생을 그냥 허비하는, 낭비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지금 몸무게는 90kg가 조금 넘고요. 여기 영상에 보시면, 여기 위에 보시면 이게 지금 제 실제 배입니다. 그리고 운동을 안 한 지도 한 2달 가까이 돼서 근육이 다 빠졌어요. 이렇게 뭐가 하나하나 망쳐가다 보니까 밥 먹을 때도 이렇게 반주를 하게 되고 뭔가 술에 의존하게 되고, 술 먹은 다음 날은 몸이 항상 힘드니까 게임을 하면서 집에서 쉬게 되고, 게임을 하다 보니까 뭔가 익명성에 깃들어진 사회에 익숙해져서 그 사회에서 이렇게 시간을 보냈어요. 아마 이 영상에서 제가 잠깐 틀어드리면, 제가 이 영상에서 게임에서 나오는 그 대화들의 내용을 잠깐 틀어드리면 그 잠깐일 뿐이지만 순간적으로 좀 정신이 힘들어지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근데 워낙 제 성격이 한 번 하면 끝까지 하는 성격이라서 저는 이런 사회에서 거의 하루에 13시간씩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망가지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면 나에 대한 발전은 그만큼 무뎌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렇게 게임에서 얘기하시는 분들도 우리가 어딘가에서 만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서 나름 합리화를 하면서 보낸 것 같습니다. 지금 소위 말하는 찐따가 된 제 입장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지금 사람들이 나를 안 좋게 본다고 해서 움츠려 있고 나는 원래 안 좋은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안 좋은 행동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지 않은 사람으로 발전하기 위해서 저 스스로를 약간 찐따고 지금 많이 부족한 사람이라고 인정을 하고 인지를 하고, 그리고 이것을 극복해 나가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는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저 또한 여러분들과 같이 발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부터는 피 영상으로 온라인 세계는 어떤지 심한 욕설들이 나올 예정입니다. 따라서 욕설에 민감하신 분이나 좀 낯부끄러운 소리가 들리는 것에 예민하신 분들은 지금 정지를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2021년 여러분들 또 새해가 밝았습니다. 늦었지만 우리 조금 더 파이팅해서 열심히 하시는 의미로 한번 올리겠습니다. 남들이 손가락질할수록 그 사람들을 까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위축될수록 더욱더 당당하게 열심히 바뀌어가는 창욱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씨발!
일이야.
짜증나게 하지 마세요.
딸배야?
용준이랑 다르게 나는 백수가 아니거든.
그러니까 딸배냐고.
돈을 미쳤니? 씨발 내가 용준이야?
용준아, 딸배야?
갈빵 뒤, 야, 니네들 갈빵 뒤지기 없냐? 대답을 해.
아, 네네. 반갑습니다, 방장님.
야, 요롱롱아, 너도 갈빵 뒤지기 없냐?
아, 네.
요롱롱.
요롱롱, 주밥이 뭐냐냐?
주빠삐 몽녜.
주밥이 뭐냐냐?
주빠삐
아, 최채원이 왜 안 해요?
쭈빠삐 문내.
뭐냐냐?
몽녜.
배추는 누구야? 배추야, 반갑다?
야, 그래.
어디 몇 살?
27.
야, 보기야, 반갑다. 어디 몇 살?
서울 30.
오케이, 딸기 반갑다. 어디 몇 살?
닥쳐, 이 찐따잖아.
오케이, 요롱롱 어디 반갑 몇 살?
나 강서 24.
오케이, 주빠비 뭐냐냐 몇 살? 주빠비 뭐냐냐.
주빠비 뭐.
오케이, 창욱입니다. <laughs> 야, 창욱이 반갑다. 어디 사는 몇 살?
오, 누구니 향녀요?
야, 동태야.
네네.
마이크 존나 작은데 네 옆에 친구도 토크하냐? 니엠이 창녀 이지랄하고 있는데 데리고 와봐, 그 새끼.
데리고 와요?
어, 데리고 와봐.
네네, 온대요, 지금.
야, 산테가라 저 새끼 오늘 왜 이렇게 닉네임 바꾸고 다녀, 병신마냥.
주빠비 뭐냐.
아이가 달라, 병신아.
쩌빠비 뭐냐냐?
아이가 다르다고, 병신아.
주빠비 뭐냐냐?